왜 남들과 비교하면서 살아가나요? 우리는 언제부터인지 남들과 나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돈 잘 버는 친구, 돈으로 부유해진 삶, 화면 속 누군가의 행복한 얼굴까지. 그 비교는 어느새 나를 작고 부족하게 만들고 조급하게 몰아세웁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물길을 따라 흐르고 바람은 바람길을 따라 분다. 각자의 길은 다르다. 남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삶은 경쟁이 되고 존재는 불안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먼저 성공하고 더 빛나는 삶을 사는 것처럼 느껴질 때 내 걸음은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도 보이지 않는 상처와 싸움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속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진짜 가고 싶은 방향으로 걷고 있는가입니다. 어떤 나무는 봄에 꽃을 피우고 어떤 나무는 가을에 열매를 맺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보 늦어도 괜찮고 다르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비교의 무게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내 삶의 걸음이 가벼워지고 내 길이 선명해집니다. 당신의 속도로 당신만의 길을 걸으세요. 그것이 가장 아름답고 진실한 삶입니다. 어릴 때는 친구가 새 장난감을 가졌을 때 비교하고, 학교 다닐 때는 시험 점수로 비교하고, 성인이 되어서는 연봉, 집, 차, 심지어 행복의 크기까지 비교합니다. 남들 성공 스토리로 비교하면서 여러분도 무의식적으로 나를 재단하기 시작하지요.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뭐지? 라는 생각. 그 비교는 어느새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조급하게 몰아세웁니다. 여러분은 최근 언제 그런 비교의 순간을 느끼셨나요? 잠시 떠올려 보세요. 비교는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그건 감정의 소용돌이입니다. 친구가 승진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뻐했나요? 주식이 올랐다고 좋아하거나 복권이 등에 당첨되었다면 축하하고 싶지만 내 삶이 초라해지죠. 그 감정은 우리를 작고 부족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더 무서운 건 그 비교가 우리를 나 자신에게서 멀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 잊어버리고 남의 기준에 맞춰 달리기 시작해요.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속도와 방향이 있습니다. 강물은 바다로 흐르고 바람은 산을 넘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내 길을 걷는 대신 남의 길을 부러워할까요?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남이 이룬 것을 목표로 삼게 되고 우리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초라하게 느끼며 마치 나만 제자리에 멈춘 듯한 기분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당신은 멈춘 게 아니라 당신만의 속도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빠르게 돌아가고 있고 사람들은 그 속도를 경쟁이라 착각하지만 각자의 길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앞서가고 누군가는 천천히 걷지만 그건 빠르고 느림의 문제가 아니라 다름의 문제일 뿐입니다. 어떤 나무는 봄에 꽃을 피우고 어떤 나무는 가을에 열매를 맺듯이 사람도 저마다 피어나는 계절이 있습니다. 우리는 남보다 늦으면 실패라고 착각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언제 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피어나는가입니다. 속도보다 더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를 향해 걷고 있나요? 누군가가 말하는 성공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억지로 따라가고 있는 건 아닌가요? 누군가는 인생을 빨리 살고 누군가는 천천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결국 도착하는 곳은 모두 다릅니다. 그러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세요. 비교의 가장 큰 함정은 우리가 남의 겉모습만 본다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 행복해 보이는 사람, 그들 뒤에도 보이지 않는 상처와 싸움이 있어요. 겉으로 빛나는 삶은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에요. 큰 돈을 번 그 친구, 사실은 외로움과 싸우고 있을지도요. 우리가 비교하는 건 진짜 그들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상상한 이상화된 모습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비교의 무게를 내려놓고 나만의 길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방법을 나눠볼게요. 첫째, 나만의 가치를 정의하세요. 돈, 명예, 사랑, 자유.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건 뭔가요? 그걸 적어보세요. 둘째, 에스엔에스에서 잠시 거리를 두세요. 하루라도 화면 속 세상에서 벗어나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셋째, 작은 걸음부터 시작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그림 그리기, 글쓰기, 요리, 뭐든 좋아요. 중요한 건 남의 속도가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걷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은 뭘까요?
누군가는 이십 대에 성공하고 누군가는 오십 대에 새로운 꿈을 찾아요. 남보다 늦어도 괜찮고 다르게 살아도 괜찮아요. 비교의 무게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내 삶의 걸음이 가벼워지고 내 길이 선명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충분히 아름답고 충분히 가치 있어요. 그걸 잊지 마세요. 혹시 지금도 남들과 비교하고 계신가요? 누군가 먼저 웃고 있고, 먼저 성공했고, 먼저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해서 당신의 삶이 초라해진 건 아닙니다. 당신은 절대 뒤처진 게 아닙니다. 지금도 잘 걷고 있는 중입니다. 남들이 정한 기준으로 자신의 삶을 재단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의 삶이 아닙니다. 당신의 시간, 당신의 리듬, 당신의 방식으로 살아야 비로소 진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비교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조급하게 만들지만 비교를 멈추는 순간 우리는 다시 온전한 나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 누구보다 늦었든 다르게 살든 괜찮습니다. 당신의 걸음은 당신의 것이고 그 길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입니다. 그러니 이제 남들과의 비교는 그만두고 당신만의 길을 걸어가 주세요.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다르게 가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남들과 비교하며 살지 마세요. 당신이 이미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놓치게 됩니다. 당신의 속도, 당신의 방향, 당신의 마음, 그걸 따라 사는 삶이 가장 단단하고 가장 감동적인 인생입니다.